뚝탁탁 뚜따딱. 오, 씨, 깜짝이야. 어이, 깜짝 놀랐네. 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, 미스터호두입니다. 자, 오늘은 스핀마스터 무기 제약을 한번 걸고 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아이스 버전으로 한번 해보죠. 아이스도 근데 좀 어려운 그거야. 이렇게 먹어도 아이스입니다. 치트를. 으야야야야, 맞을 뻔했다. 아니야, 그런 거 아니야. 그냥 아이스가 어려운 거야. 아, 진짜. 어이, 진짜. 이게 안 맞아? 이게 안 맞아? 이게 안 맞아? 하... 맞아요. 으, 우잉, 우잉. 점수 신경 안 쓰고 그냥 그거 해야겠는데. 폭탄 막 써야겠는데? 이거. 뭐야, 왜 그냥 지나가? <clears throat> 오호, 씨. 오, 힘들어. 아, 학교가 해야 이게? 아, 힘들어. 와우, 연사 키니까 겁나 빨라. 뚝탁탁, 뚜따딱. 오, 씨, 깜짝이야. 어이, 깜짝 놀랐네. 연사 좋다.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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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밟아줄 줄 몰랐다, 야. 냐? 으이, 으이. 으이씨, 무서워, 씨. 저 박쥐가 가장 무서워, 진짜. 으이, 으이. 빠라라밤. 연사 키니까 확실히 편하네. 아, 왜, 뭔데? 아이, 진짜. 아, 왜, 뭔데? 왜 안 맞는데 도대체? 아, 나 이런 개똥 무기를 받나? 저게 왜 안 맞아 도대체? 으이. 아, 빡센데요? 폭탄보다 훨씬 빡세. 폭탄이 훨씬 나아. 폭탄이 안 좋은 무기가 아니었던 거임. 보너스. 무서워. 점프하면 안 될 것 같은데? 아, 되네. 아, 이 뱀들 잡을 수 있을까? 필살기 좀 많이 써야 될 것 같은데 얘네들. 세기는 하다. 으아, 뜨거워! <laughs> 아, 뜨거워! <clears throat> 예, 안 내려가졌어. 아, 잠깐만! 잠깐! 이 자식 올라오지, 이거. 됐다, 됐다. 가자, 가자. 아, 빡센데요? 깰 수 있을까, 여기? 그래, 피란에 나와야지. 아, 더블. 더블 하고 싶어요. 아! <laughs> 아이씨. 뒤에서 뱀, 이거 뱀이란다. 물고기 나올 줄, 아이고, 물고기란다. 저거 뭐야. 적 나오는 줄 알고. 아이씨, 이걸 죽어버렸네. 아, 이래서 씨, 폭탄 저거, 씨. 아, 이게 이렇게 돼버리네. 아, 한 목숨 죽어버렸네. 역시 어렵구만. 나와라, 드래곤. 와, 어디가 가냐, 너. 뭐야, 왜 그래? 야, 이때 안 맞네, 이 새끼. 으아, 아이고, 씨, 한 대 맞아버렸네, 씨. 오, 무서워. 그니까 저거 조금 나왔을 때는, 그러니까 그거네. 무조건 피해야 되네, 그냥. 무조건 피해라. 알겠습니다. 무조건 피하도록 할게요, 다음부터는. 올라가졌나? 아, 이게! 아니, 이거 근데 좀 에바예요, 저거. 칼 던질 때 이렇게 쓱 위로 올라가잖아. 칼도 같이 위로 올라가. 저게. 웃긴 게임이야, 이거. <clears throat> 뚝딱딱 뚝딱. 아, 좀 아쉽네 이거. 죽은 게 좀 아쉽다. 샥! 오, 찔릴 뻔했다. 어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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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. 아, 뭐야, 뭐예요? 으, 씨, 큰일 날 뻔했다. 어, 무서워. 어, 무서워. <clears throat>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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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어휴, 어휴, 무서워. <coughs> 아유. 아, 어렵네. 아이스. 아이스 참 어려워. 먹어도 아이스입니다. 먹어도 돼요. 오, 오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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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됐어. 됐. <laughs> 나와! 나와라! 물고기 나와라! 또 띠리. 나와라 이것들아. 뭐야, 올라와 빨리. 뭐해? 왜 안 올라와? 나와라 물고기. 어이, 깜짝이야. 나와라 물고기. <clears throat> 하하하하하. 꽝. 오, 필살기! <laughs> 필살기는 참 좋아, 아이스가. 예.
You are finished, Apple.
쟤는 왜 그냥 가만히 있는 애일까? 자기가 움직일 수 있다는 거를 깨닫지 못한 걸까? 아, 왜요? 괜찮아. 라이프 또 있어. <clears throat> 으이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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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이치. 이거는 좋아. 그 무기를 막 먹을 수 있는 건 너무 좋아. 이게 막 먹어도 어차피 아이스니까. 에헤. 맞아요. 편안하게 할 수 있어. <clears throat> 가자. 아씨, 한 목숨 죽은 게 너무 열받네. 잠깐만, 야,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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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이거 좀 신경 써야겠는데, 이거.
녜녜녜. 아, 이거 봐봐. 이거 신경 써야 된다니까, 이거. 씨. 이 자식 매달렸을 때 안 맞네? 무적이네, 매달렸을 때는. <clears throat> 메두사. 스윙. 스윙. 한번 스윙. 스윙. 오. 그 다음 뭐냐? 드래곤? 방으리. 와, 잠깐만. 아이고. 아유, 씨, 너무 큰 거 당했네. 너무 큰 거 당했어. 에이. 됐다. 어우, 씨. 어우, 씨. 괜찮아. 이제 폭탄만 쓰면 돼, 이제. 아유, 씨. 아, 한 목숨 준 거 너무 아쉽네. 이걸 한 목숨이라 죽네.
You are finished,
근데 요런 것도 재밌긴 하다. 다음번에 또 새로운 무기로 한번 해보죠. 가장 지옥일 게 건트글러브 같거든요. 건트글러브가 가장 지옥일 것 같아. 자, 어쨌든 네, 스핀마스터 아이스였습니다.